나와 있는데 이 사람 자체가, 사주 자체가 결혼을 하면 안 되는 팔자예요. 그 새끼 내가 위에 올라갈 때까지 내가 한번 봐보자. 그 새끼 정상에 올라갈 때 그때 내가 복수한다. 이렇게 이를 간 친구들이 좀 있어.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한라동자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그동안 잘 지내셨죠?
<laughs> 네. <laughs>
오늘 또 이렇게 의상을 보니 너무 또 감탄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선생님.
네. 네.
다름이 아니고 저희 이전 영상에서 황정음 사주를 저희가 다뤘잖아요.
네. 네네.
그 영상이 꽤 많은 분들께 이렇게 관심과 사랑을 받았어요.
네.
그래서 또 언제 또 다른 인물 한번 찍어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오늘도 그때와 마찬가지로 블라인드 신점 컨텐츠를 준비했고요.
네. 네.
그때와 똑같이 제가 한 인물의 사주를 드릴 겁니다.
네.
선생님께서는 보시고 솔직 담백한 점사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주 바로 드릴게요.
네. 이 남자는 조금 이렇게 인간관계가 조금 시끄럽다고 지금 나오거든요.
네네.
인간관계가 좀 시끄럽다 나오고 적이 많다 이렇게 나와서 주변인들 조금 이 단도리를 좀 잘해야 될 것 같고, 이 사람은 또 이게 이성 문제도 되게 복잡한 걸로 지금 나와 있어요.
네.
나와 있는데 이 사람 자체가, 사주 자체가 결혼을 하면 안 되는 팔자예요. 결혼을 하면 안 되는 팔자인데 일부 종사를 지금 아예 못한다 하거든요. 차라리 그냥 여자친구만 계속 사귀고 연애만 해라 지금 하는 사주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총대 매가지고 책임을 질 수 없는 남자래요. 그래서 자기 이름으로 뭔가 문서를 잡을 때 되게 신중해야 되는 사람이다 지금 하고, 사업이랑은 조금 안 맞아요 이 사람은. 지금 벼르고 있는 사람들이 좀 주변에 많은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이게 어렸을 때 조금 만났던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렇게 뜨는 게 지금 어렸을 때 만났던 사이인 것 같거든요.
네. 네.
제 생각에는.
네. 네네.
뭔가 이 사람 학생 때 일인가? 지금 이렇게 느껴지는 게 학생 때 일인가?
네.
지금 이렇게 뜨거든요.
네네.
근데 그 일 때문에 지금 뭔가 관재에 엮일 일이 있다 지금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지금 나와서 맞다 하네.
네.
그거 일 터진다 지금 소리 나오고 이 사람 좀 대비하셔야 돼. 그리고 25년, 26년, 26, 25, 26, 27년 이 3년 동안 삼재는 아니지만 이 사람 자체가 삼재처럼 되게 힘들어요. 사주 자체가 이 고비를 좀 지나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뭐 하냐고, 다 잃고 자숙을 하는 건데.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되게 지금 위험한 시점이고 튀는 행동을 안 하고 지금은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고 고개 숙일 때다.
네.
자숙해라 지금 나오거든요.
네.
자숙해야 돼 이 사람. 안 그러면 지금 여기저기서 지금 구설이 지금 엄청나게 생기는데 적이 많아가지고 잘난 체를 조금 했나? 이 사람이 되게 미움받고 있거든. 근데 이 사람은 약간 좀 둔하고 눈치가 없어 이런 부분에.
네.
그래서 좀 답답한데 알려주고 싶다. <laughs> 네, 그렇고 뒤통수 당할 일이 있대.
아,
지인한테.
아, 네, 네,
지인이에요. 뒤통수 당할 일이. 지인인데 크게 맞거든요. 그때 다 탕진한대.
아, 어, 네,
올해 사주에 겁살이 들어왔거든. 겁살이 들어왔는데 이 3년 내리 겁살이 그냥 다 들었다고. 그러니까 겁재, 약간 좀 없애는 살이죠.
아, 네네.
사주에 없애는 살이 들어와서, 그리고 사주 자체가 조금 힘들어. 이 사람은.
사주가요. 아, 네.
잘 될 때는 엄청 잘 되는데 못 될 때는 못 되니까.
음,
사주상 뭔가 보완하는 사람들이랑 만나야 되는데 그걸 지가 어찌 알겠냐고. 이 사람 자체가.
음, 네네,
근데 다 태워먹는데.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는 재산이 있을 수가 있어.
네네,
근데 있을 수 있는데 이게 다 잃어버린대. 그래서 지금은 이 사람이 뭔가 기축하고 뭔가 비축하고 뭔가 준비를 해놔야 된다.
음,
안 그러면 지금 다 잃게 생겼다. 지금 이 소리가 나오거든. 우리 실력에선.
네네. 어.
네.
제가 이제 선생님 얘기를 들어보니 조금 소름 돋는 부분이 좀 몇 가지가 있는데요.
네. 네네.
사실 이분의 정체를 제가 여기서 좀 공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이 사주의 주인공은 배우 이재욱 씨의 사주였습니다, 선생님. 좀 사주의 주인공을 듣고 나니 좀 어떠세요, 선생님?
이재욱이 누구지?
배우 있습니다. 요즘에 조금 잘 나가는 배우 있는데
네. 이 사람이구나 하죠. <laughs> 이 사람이구나.
<laughs> 아, 다름이 아니고 선생님께서 점사 아까 신점 내용 중에 학창 시절에 뭔가 인연이나 그 당시 행동으로 뭔가 좀 뭔가 잘 터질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네.
그 부분을 어떻게 조금 받아들이면 될까요? 학창 시절에 뭔가 좀 문제가 있었다? 이분이?
그 교우 관계라고 해야 되나? 친구들 그 사이에서도 되게 적이 많대요.
네.
앞에서는 친구 친구 하는데 뒤에서는 친구 아니라고 하거든.
아,
근데 그 친구들이 뭔가 이거를 하나 최정상에 올라갔을 때 뭔가 끌어내릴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네. <laughs> 네.
이 비속어 욕도 섞어도 돼요 혹시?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저희가 삐처리하겠습니다.
네. 그 새끼 내가 위에 올라갈 때까지 내가 한번 봐보자. 그 새끼 정상에 올라갈 때 그때 내가 복수한다.
음,
이렇게 이를 간 친구들이 좀 있어.
어, 학창 시절에.
근데 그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지금 좀 벼르고 있어요.
아, 네. 음,
그래서 그게 지인일 수가 있고 친구일 수가 있고 동료일 수가 있는데 그 사람들 중에 지금 벼르고 있는 사람이 있대.
네. 네.
얘가 자빠지면 뒤에서 엄청 웃어.
어, 어,
그래서 좀 이 사람이 조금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잖아.
그쵸.
그리고 모르겠는데 친구의 여자친구, 이런 지인의 여자친구 이렇게 뺏는 것도 뭐 이 사람은 뭐 결혼한 거 아니잖아.
아무래도 뭐 연예인이다 보니까.
좀 뻔뻔해.
음, 음.
결혼한 거 아니잖아. 우리 사랑해. 우리 사랑하지. 내가 사귀면 되지. 약간 그런 느낌?
좀 그런 게 보이신다 말씀이신 거죠?
네, 약간 좀 그래.
어,
책임감은 모르겠는데 이 사람 자체가 그렇게 떠요. 죄송하지만.
아, 그러면 이분이 만약에 선생님의 영상을 보고 이거를 한번 풀고 싶다라고 선생님께 상담을 받으러 온다면 선생님 어떻게 말씀해 주시고 싶으신가요?
네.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서 살아라 이렇게 얘기도 하고,
네.
여자들 울리지 말라고 피눈물 흘리게 된다고 그 얘기도 나오고, 그리고 뭐 어쩌겠어요.
음, 네.
다 돌아오는 건데 자기 업이.
음,
근데 그동안 약간 자기가 뿌린 게 뭔가 도와주지 않았나 봐. 돈을 빌렸나? 누가? 주변에서 뭐 이렇게 도와달라고 했는데 모른 척을 했나?
네.
근데 그것 때문에 이갈고 있다 그래.
어,
이게 뭐냐면 우리가 표현을 하기에는 산원앙이라고 해요.
네.
원앙이라고 하잖아요. 죽은 원앙이 있고 산원앙이 있어.
네.
살아있는 사람이 계속 욕을 하는 거야. 이 사람 망하라고.
아,
망할 때까지 계속 계속 벼르고 있는 거지.
아,
그러면 그렇게 돼요. 근데 하필이면 올해 운이랑 내년, 내후년까지 2025에서 2027년도까지 그때 그게 맞물려.
아,
그래서 다 없애.
아, 네.
아이씨, 이거 좀 크겠는데요?
음, 네.
이미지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3년 안에 조금 뭔가 터지면은 그 안에 터질 것 같다는 말씀이시죠?
무조건 터져요.
무조건이요.
무조건. 그래서 지금 자숙을 하든가 해야 되지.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자기 자신을 좀 돌아봐야 될 것 같아. 근데 돌아보진 않을 것 같은데. 원래 낱말 신경 별로 안 쓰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뭔가 그런 여자 관계도 그렇고 뭔가 이제 인간관계를 조금 단도리 할 필요가 있겠네요.
그렇죠.
역시.
뭐 제가 날 좋아한 거 그럼 어떡해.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음, 음,
근데 그런 느낌으로 지금 약간, 그리고 많이 당했거나.
네. 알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 선생님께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이나 선생님 전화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영검한 정보와 좋은 말씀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